아, 용산역입니다. 너무 일찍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아직 용산역에 불도 안 켰네요. 출입문 개방을 네 시 삼십 분에 합니다. 자, 용산역에서 정읍 향해서 출발하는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읍에서 환승을 해갖고 장성까지 가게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장성에 도착을 해서 광주, 나주, 영암, 영암까지 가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내일까지 국토종주 이번 아홉 번째 구간인가요? 좀, 좀 헷갈리는데 시작을 해보도록. 오늘 하루도 화이팅! 자, 엉뚱한 걸 탈 뻔했습니다. 다행히 역무원이 쫓아와서 건너가라고 해서 건너갔습니다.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읍역에 내렸습니다. 환승하는데 한 시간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아침밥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려놓은 딱 두 칸이 있습니다. 잘못하면 네, 안 맞게 쓰기 때문에 잔뜩 뛰어왔습니다. 아, 장성역입니다. 아까 어, 열차를 타고 올 때는 비가 안 오는 것 같더니 아, 아, 시작을 하려고 그랬더니 비가 쏟아지네요. 여기서 광주를 향해서 광주 거쳐서 나주까지 갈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보는데 이번 아홉 번째 구간부터는 그냥 쭉 다음 도시로 가는데 국한하지 않고 도착하는 도시마다 어떤 상징적인 장소를 한 군데씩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도 아니면 뭐, 어, 명소도 들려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광주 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위해서 맞서 싸우다가 희생되신 오일팔 망월동이죠. 민주묘지를 들려서 잠깐 참배하고 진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장성역을 출발을 해서 광주를 향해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아, 에버뉴, 아, 우산을, 아, 뭐 어느 정도 바람에, 예, 저항, 바람의 영향에 어느 정도 버티는가를 좀 체크를 해보려고 일부러 판초이를 안 입고 좀 쓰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선 가볍긴 가볍습니다. 백 그램 조금 넘는 가볍, 가볍고, 뭐 살도 다섯 개인데 일반 우산이나 그냥 팽팽하지는 않습니다. 약간 이게 이 바람에 좀 어느 정도 버티기 위해서 약간 여유를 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자, 바람에, 바람이 좀 상당히 좀 심하게 부는 편이거든요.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버팁니다. 바람을 이렇게 막으면서 가다 보면 도로를 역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에, 위험할 수도 있어서 판초이를 뒤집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판초로 갈아입었습니다. 하이노스 판초일. 완전 상당히 깁니다. 키가 크신 분들한테 아주 유리하고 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난번 대간 때도 산을 갔는데 경사가 심한 곳을 오를 때 이게 약간 가면서 이 밟히더라고요. 그걸 좀 조치 강구를 해봐야 되겠고, 또 뭐 제가 대장정이라고 부르면서 뭐 이 도로에서 이 도보 운동, 도보 여행을 할 때 뭐 이런 풀이 주변에 가로수 어, 등 그런 게 그린색이다 보니까 이 색상이 별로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습니다. 색상은 판초는 가급적 노란색 아니면 하얀색, 완전 블루, 예, 예. 그 밝은 블루, 또 아니면 형광 그런 색이 어울리지 않을까. 이 도로를 걸을 때 차 마주오는 방향을 보고 걷기 때문에 차가 나를 잘 보이게 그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도 다음 구간부터는 밝은 색 다른 걸 구해서라도 판초는 갖고 다녀야 되겠습니다. 자, 이 장마비가 뭐 약하게 온다 했더니 어, 보란듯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이런 뭐 버스 정류장이 있다는 게 국토종주, 국토대장정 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좋은 휴식처가 됩니다. 비가 오니까 이 네이버 지도를 잘 보질 못해갖고 엉뚱한 데로 자꾸 빠지는 것 같습니다. 한 두어 번 왔다 갔다 했는데 잘 찾아서 가야 되겠네. 아, 뭐 비가 오니까 뭐 별에 뭐 물은 좀 들어온다 그러더라도 덥지는 않아서 좋긴 한데, 예, 이런 예, 좀 애로사항이 있네요. 자, 이 수공망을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질러가게 되는 겁니다. 아, 아까 오일팔 민주묘지 오기 한 이 킬로미터 전부터 뒤에 인대 부분이 좀 생겼었는데 어, 그게 좀 가라앉지 않네요. 아, 오일팔 민주묘지 나와갖고 오백십팔 번을 타면은 아, 광주 시내까지 그 가는 모양. 이걸 타고서는 그 약국 있는 데까지, 편의점을 가봐도 프레이 파스를 파는 데가 없어. 약국이 있는 데까지 좀 갈까 하다가 좀 뭐, 좀 아닌 것 같아갖고 그냥 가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좀 땡기네. 뭐 어디까지 광주 시내까지는 오늘 무조건 가야 되는데 한 십 킬로미터. 아, 여기 뭐 상당히 미끄럽네요, 여기가. 온도가. 아무튼 뭐, 아, 이 무리를, 무리는 무리인데 그래도 일단 가봐야죠. 크게 뭐 늘어나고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약간 놀란 것 같은데 가봐야죠. 아, 판초를 하고도 우산을 써야 됩니다. 그래야지 촬영을 한다든가, 아, 또 핸드폰에다가 네이버 지도를 본다든가, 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아주 뭐 아주 무섭게 쏟아붓더니 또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약간 좀 덜합니다. 아, 저 파출소에 혹시 스프레이가 있을지 한번 물어보고, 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에, 제가 지난번, 지난주, 어, 대관을 하고 내려와서 친구랑 아, 막걸리 한 잔 마시고, 저는 지난주 토요일이 되겠죠. 그때까지 술 한 방울을 안 마셨는데 더 좋아질 줄 알았더니 어떻게 컨디션이 더 안 좋네요. 그리고 다리가, 어, 알코올이 안 들어가서 그런 건지, 아무튼 다리가 영 말썽입니다. 좀 어느 정도 단련이 돼야 되겠다. 이거는 뭐 좀 완전 폭우입니다, 폭우. 아, 이럴 때는 진행을 안 하는 게 원칙인데 산은 아니고 도로는 좀 가야죠. 아, 씨유가 저기 있네요. 아까 그 파출소 뭐 어디 순찰을 가셨는지 좀 잠겨 있어서, 아, 스프레이를 좀, 파스를 좀 뿌려서, 아, 좀 어느 정도 좀 근육을 좀 풀고 가면 좋겠는데, 아, 좀 아쉽네요. 아, 편의점에서 파스를 하나 샀습니다. 어, 완전 도심은 아니지만 그래도 광주 시내로 진입해갖고 어, 근육이 인대에 있는 데가 좀 조금 안 풀려갖고 좀 근처 숙소를 좀 알아보고 내일 에, 내일 경기를 위해서 어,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이십삼에서 오 킬로미터, 어, 민주묘지까지가, 아, 그 다음에 여기까지 시내까지가 한 육, 칠 킬로미터, 해서 한 삼십여 킬로미터 정도 어, 걸었습니다.
아, 뒤 오금 이 부분이 좀 부은 게 좀 그래도 많이 가라앉긴 가라앉는데 이 일차를 멈춰야 되나 뭐 어쩌야 되나 밤새 갈등이 심했습니다. 자, 오늘 진행을 하면서 뭐 좀 심하다 싶으면 중단을 해야 되겠죠. 뭐 한 번 하고 끝나는 건 아니니까.
아, 하룻밤을 잘 묵고 여섯 시 삼십 분경에 이 일차 시작을 하는데, 약간 다리가, 음, 이 오금 있는 데가 불편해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나주까지 이십육 킬로미터인데, 아, 풀어가면서 갈 수 있을지 좀 가는 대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화이팅! 광주역입니다. 아, 뭐 광주역이 작네요. 송정역에 비해서는 엄청 규모가 아주 협소해 보입니다. 콩나물국밥으로 아침 해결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산골 명가 콩나물 해장국 한 그릇 마시고, 또 마시고가 아니라 먹고 막 왔다 갔다 합니다. 또 대장정이라고 유명한 하는데, 하다가 이 지역 맛집 명소 맛집을 좀 찾아가서 먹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는데, 어차피 걸어가다 보니까 코스에서 어긋나다 보면 좀 가기가 힘들어요. 혼자 하다 보니까 그걸 일일이 찾아보고 하는 게 좀 어렵네요. 가는 길에 맛집이 좀 나와주길 기대합니다. 나주, 나주에는 어떤 게 있을지 검색을 해봐서 가급적 가는 길이면 나주도 좀 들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광주 농성광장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어, 어, 오일팔 때 여기에 시민들이 모여서 농성 토론을 하고 그랬던 곳으로 생각이 됩니다. 횡단보도가 없어서, 어, 지하도를 따라서 이동을 하는데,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노약자가 아니라 부상자라 부득이 엘리베이터를 이용을 했습니다. 저 뭐 횡, 저쪽에서 건너왔는데 횡단보도가 없어요. 횡단, 횡단보도 요 건너서는 있네. 아, 통증이 있다 보니까 속도도 안 나고, 아, 가다가 스프레이 소리리아 손수건으로 임시로다가 살짝 묶어주니까 압박붕대 역할을 하니까 조금 낫긴 낫습니다. 아, 진행이 안 되네요. 몇 시에 도착할지 난감합니다. 길 건너편에 문을 연 약국대가 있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또 뭐 약사님이 친절하고 그렇지 뭐 어쩌고 저쩌고 떠나서 아, 이거 착용을 하니까 음, 한결 낫습니다. 좀. 아, 이거 뭐 중간중간 혈액순환 잘 안 되면 제가 뭐 항상 무릎 보호대 이런 거 보호대 하지 말라 그러는데 아프니까 해야지 뭐 어쩔 수 있겠어요. 그래서 좀 힘을 내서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압박감이 상당하네요. 네. 영산강입니다. 영산강을 아, 날이 좀 덥네요. 그래도 지금 한 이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이십오 도는 뭐 참을만 합니다. 삼십 도만 안 가면 어느 정도 버티면 됩니다. 아, 그래서 아까 뒤에 오금 쪽에 아, 통증 때문에 전혀 거의 진행이 안 되었었는데 뭐 거금을 들여서 뭐 제가 무릎 보호대 뭐 그런 거는 대략적으로다가 이 견적이 나오니까 하지만 뭐 할 수 없이 아, 음, 그 뭐야 약국에서 샀는데 그래서 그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광주 공항이 가까이 있나 봐요. 북에서 좀 내려오면서 북쪽에서 내려오면서 송정역이 광주보다 먼저 있는 줄 알았는데 광주를 지나서 어, 광주 송정역이 있네요. 송정역 방향으로 어, 빠져나가고 계속 진행을 합니다. 자, 곰탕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자, 밥이 말아서 스타일입니다. 어, 송정역 부근에 있는 집이 규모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어, 오늘 일요일이고 뭐 시간이 점심시간 계속 자리 비지 않고 계속 웨이팅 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맛은, 음, 아, 밥을 말아주는 나주곰탕, 뭐 안에 내장, 뭐 약간, 어, 수육식 그 곰탕은 아니고, 음, 수육식 곰탕도 있나 봐요. 수육식 곰탕 그냥 그런 나주곰탕인데 소, 뭐 부산물이 들어간, 뭐 이것저것 들어간, 뭐 고기도 들어가고, 근데 뭐 맛은 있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뭐 그런 정도의 맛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뭐 유별나게 까탈스러운지, 예, 아니면 제 입맛에 뭐 그런지 그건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또 열심히, 아, 오늘 마무리를 향해서 이제 절반, 절반을 못 왔나? 것 같은데, 음, 초반에, 에, 너무 부상, 예, 아직도 뭐 완전한 상태는 아닌데, 제대로 걷지를 못해서 많이 못, 시간에 비해서 많이 못 왔는데, 이제부터 이제 열심히 걸어봐야 되겠습니다. 자, 화이팅! 광주 송정역, 광주 송정역입니다. 뭐 이제 뭐 송정역이면 광주가 거의 뭐 끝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부터 점점 광주 광역시가 끝나고요. 전라남도 어, 나주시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아, 틈이 날 때마다 약간 예, 아이싱을 해줍니다. 저 밑에 편의점에서 쿵쿵 흘린 생수를 팔아서 아이싱을 좀 해주니까 좀 낫습니다.
십 도 거의 육박하는 것 같아요. 아, 아, 십 킬로미터 남았을래나? 십 킬로미터 더, 십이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시간. 아, 자, 또 파이팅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영산강 문화의 뿌리, 생명의 땅 나주랍니다. 전라도가 전주와 나주를 합쳐서 나 애로부터 뭐 큰, 음, 지역이었었죠. 이 시계, 도계에는 지나왔지만 탑을, 아치를 중심으로 해서 진짜 나주가 시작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노견이 하나도 없는 다리라서, 아, 원래 저기 우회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지나쳐 왔더니, 어, 다리 위험해서, 아, 여기 좀 지나가는 차를 잡아서 다리만 좀 건너려고 했더니 안 세워주네요. 네. 여기서 요 밑으로 이렇게 돌아왔어도 되는 건데, 아, 길을 모르니까 저로 삥 돌아왔네요. 아, 이런 게 하다 보면 뭐 시야가 넓어지고 해서. 자, 나주에 들어왔습니다. 나주에 들어 한참 됐고, 앞에 보이는 게 남고문학 나주읍성인데, 예. 아, 뭐 처음 뭐 비가 오다가, 아, 아, 상당히 그 민주묘지 나오면서부터 비가 강해져 갖고, 어, 민주묘지 전부터 어, 뒤에 오금에 통증이 생기기 시작해서 비, 폭우, 어, 오금 통증. 아, 오늘은 뭐 통증을 뭐 초반에 거의 달고 했죠. 어, 달고 하다가 한 오 킬로미터 지점에, 오 킬로미터 지점이 넘었나? 어, 잘 감도 안 나고, 거기에서, 아, 이, 아대 하나 타서 그때부터 좀 괜찮게, 예, 좀 더 나은 컨디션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아, 구간이 많이 참 힘들었네요. 예, 힘들었네요. 한 육십여 킬로미터 지점, 아, 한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요 근처 어디, 제가 차편이 열 시 넘어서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남아서 목욕탕하고, 어, 저녁 먹을 수 있는 데로다가 이동을 해서 역 근처로다가 잡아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가, 어, 뭐 완전, 완전 그, 그 피니쉬는, 네, 엔딩은 역 앞에서 다시 하겠습니다. 나주역에 왔습니다. 한 뭐, 첫 시간까지 한 두 시간 정도가 남아갖고, 뭐 근처에 좀 분위기 있는, 음, 카페나 뭐 그런 곳을 원했었는데, 여기 뭐 나주역이 뭐 새롭게 신도시, 어, 새롭게 개발되는 곳으로 이전을 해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 공원이 있고, 어, 그 무인텔, 저기 멀리 러브호텔, 공원, 공원에 앉아 있기에는 모기 물릴 것 같아갖고, 아, 자, 나주역에만 한번 들어갔다가 저기 뭐 운행하는지 또 구역이 있는 건지 체크를 안 해봤기 때문에 나주역에만 들어갔다가 일단 결정을 하고, 오늘 어, 구 구간 아홉 번째 구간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힘들었는데 예, 그만큼 뿌듯했고요. 오늘은 모처럼 어, 역에서 뭐 도둑 샤워가 아니라 깔끔하게 목욕탕 사우나 가서 샤워도 하고 그래서 깨끗하게 잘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어요. 좋습니다. 다음 구간이 아, 다다음 주가 되겠죠. 뭐, 뭐 장마나 뭐 이렇게 이슈가 없으면 다다음 주가 되거나 아니면 제가 그동안 이사가 있어서 한 주 미뤄줄 수도 있습니다. 그 구간이 어떻게 됐든 뭐 해남까지 뭐, 뭐 좀 많이 남은 것 같은데 영암하고 해남까지 갈 걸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 해남, 그 다음부터는 전 좌회전을 해야 되겠죠, 남해안으로. 자, 아, 지캠프, 어, 국토종주, 어, 계속됩니다. 자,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아, 그리고 구독. 요즘은 뭐 구독보다는 좋아요가 더 대세래요. 그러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셔도 좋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도 뭐 제가 뭐 안 맞는 소리 했거나 그러면 댓글도 많이 올려주셔서 댓글에다가 그게 아니다 이거다 하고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